이 시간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마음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소라 땅에 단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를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리아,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라 하니라. 마노아가 이르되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솟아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어, 오늘 사사기 십삼 장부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삼손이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어, 삼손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나오는 것은 바로 이 삼손의 태어나기 전에 과정이지요. 근데 여러분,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부분이 있기에 왜 이것이 중요한 것인가 라는 것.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떠한 본문의 어떤 중심적인 어떤 내용 가운데보다는 전체적인 이야기 가운데에서 이제 흐름에 따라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본문을 좀 세세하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제 알아봐야 되는데 그렇게 할 시간은 안 될 것 같고요. 어, 왜 하나님께서 어, 마노아라고 하는 이 가정을 택하셨고, 그리고 그곳에서 한 아이가 태어나게 되는데 그 아이의 태어남이 어떠한 의미를 갖는 것인가, 이 전체적인 내용. 그래서 오늘과 내일 말씀에는 그러한 부분들을 좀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내용적인 부분을 통하여서 이야기의 흐름을 따라 뭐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매우 중요한 부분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복되어지는 악행이 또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블레셋의 손에 이스라엘을 넘깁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이전에 입다가 사사로 있기 전, 그러니까 입다를 하나님의 사사로 세우기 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악행을 저질렀지요. 그 악행을 저질렀을 때 하나님께서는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와 족속과 블레셋이라는 족속을 들어서 두 민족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어렵게 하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길르앗 땅에 있는 입다를 통해 구원을 이루셨는데, 여러분, 입다의 업적을 잘 보게 되면 그가 어느 민족과 전쟁을 이뤘냐 하면 암몬과 전쟁을 이루었습니다. 블레셋과 싸웠다라는 이야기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상황이 이 사십 년 동안 블레셋에 의해서 사십 년 동안 고난을 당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음, 입다가 세워지기 직전 어, 아, 암몬과 블레셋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였는데, 그 블레셋에 의해서 고난을 당한 이후에 어, 그때부터 지금까지 사십 년을 말하는 것인지, 또는 어, 마지막 입다가 죽고 그리고 어, 이스라엘이 악행을 저지르기 직전에 압돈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사가 되었었는데 그 압돈이 죽은 이후에 나타나는 모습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어, 대부분은 전자를 이야기합니다.
전자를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야일과 둘로라고 하는 사사가 어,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에는 특별한 일은 없었지만 약 한 사십 년 가까이 그들의 통치가 있으면서 평화가 이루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입다 이후에 나타나는 사사들은 계속 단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짧게 통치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그들이 하나님의 사사로서의 온전한 모습을 갖지 못하였다. 보면 그들이 다 짧은 시간 동안 사역을 합니다. 그 시간들을 포함하여서 어, 이것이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그러니까 압돈이 죽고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이 태어나기 직전인 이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에게 나타났던 이 시점이 먼 시점이 아니라 직후라고 볼 수가 있지요. 그렇게 본다면 어, 바로 이 직전에 어, 입다라고 하는 사람이 나타나기 직전에 어, 블레셋에 의해서 고통을 당한 그 사십 년이라고 하는 이야기가 더 맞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말은, 이 말은 입다가 사사가 되어서 암몬과는 전쟁을 이뤄서 승리를 이루었는데 반쪽짜리 승리였지요. 왜냐하면 블레셋에 의해서 여전히 고난을 당하고 있었으니까는요. 그러니까 한 민족, 어떤 지역적으로 나누었을 때 남쪽이 아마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남쪽에 해당하는 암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통치하고 다스렸던 지배하에 있던 지역은 어, 그쪽은 이제 승리, 승리를 이끌어냈지만 블레셋에 의해서 지배를 당하던 북쪽 지역에 대해서는 그러한 부분이 없었다라는 거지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바로 이 북쪽 지역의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이 블레셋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이 블레셋에 의해서 오는 이 아픔은요, 삼손이 나타났다고 해가지고 블레셋이 물러갔지, 물러갔다 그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언제 이 삼손에 의해서, 아, 언제 이 블레셋이 물러가냐 하면 나중에 사무엘 이후에, 아, 사무엘 이후에 그렇게 블레셋이 물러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블레셋과는 악연을 갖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블레셋에 의해서 사십 년 동안 지배하에 있으면서 고통을 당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런데 그 기간 동안 이 이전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 나타나요. 어떤 모습이냐 하면, 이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핍박을 당했을 때 하나님에게 간절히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한 사람을 택하여 사사를 세우셨는데, 그래서 어른을 이제 사사로 세웠지요. 그런데, 그런데 이번에는요, 고통의 소리를 듣지 않으십니다. 못하십니다. 왜냐하면 부르짖는 자가 없거든요. 사십 년 동안 블레셋에 의해서 고통을 당했다. 결국 짧은 시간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에게 부르짖는 부분이 없었다라는 거였어요. 그 중에 이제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는 단지파의 마노아의 가정에서 하나님은 아이를 선물로 주시면서 그 아이를 하나님의 사람 나실인으로 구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실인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된 자 또는 헌신하는 자라는 의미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는 하나님은 이 아이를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나실인으로 있게 할 것이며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할 자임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블레셋에서 의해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이들이 하나님에게 부르짖지 않으니까, 어, 부르짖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아예 태어날 아이부터 아직 잉태되어지지도 않은 거예요. 어, 잉태될 아이예요. 잉태될 아이죠. 잉태된 아이도 아니에요. 그 아이를 택하심으로 인하여서 그 씨에서부터 하나님은 이를 구분하셨고 블레셋을 구원할 자로 여기는 거죠. 그러니 사십 년 동안 고통이 이어졌는데 이 아이가 장성하여져서 블레셋에서 구, 손을 구원하려면, 장성하여 어른이 되려면 최소 이십 세까지는 가야 돼요. 그러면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더 고통을 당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얼마나 긴 시간 동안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는 건가요? 그런데 그 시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에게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부르짖는 자가 없었다라는 거였어요. 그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거죠. 나실인은 구별된 자로 거룩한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고 부정한 것은 어떠한 것도 먹지 말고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라라는 조건을 이야기합니다. 거룩한 사람이 부정한, 부정한 것을 손을 대면 그 또한 부정한 자가 되기 때문에 아예 어렸을 태어날 때부터 이 사람은 구별된 사람이다라는 것을 마노아와 그의 아내에게 가르쳐 줌으로 인하여서 계속적인 여기에 대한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아이는 자라면서 나는 구별된 자, 나는 나실인이야 라는 것을 계속적으로 나타내고 나타내고 또 가르치는 그러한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노아는요, 아내의 말을 듣고 진위 여부를 알기 위해서 무엇을 했냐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나에게 어, 다시 한번 나타나 주셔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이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람을 다시 한번 보내주셔서 이야기를 듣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어, 무엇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알려주십시오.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시고 만나게 하시고 대화를 하시면서 이 마노아에게 확신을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한 부분은 내일 우리 함께 나누기로 하고요. 오늘 한 가지를 이야기하면, 왜 하나님은 당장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어른이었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누군가 순종하는 한 사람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니 아직 잉태되어지지도 않은 아이를 구분해서 이 아이가 나실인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며 장성하기를 기다리셨을까요? 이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게 부르짖는 자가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왜 부르짖는 자가 없는가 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무엇을 생각해 보면 알 수 있냐면요, 바로 이 음, 애굽, 애굽의 노예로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들은 애굽의 지도하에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님에게 부르짖는 자가 있어서 하나님이 모세를 선택하셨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아니 그들의 생활 속에는 무엇이 익숙해져 있냐면 애굽의 생활이 너무나 익숙해져 있었어요. 애굽의 문화나 또는 여기에서만이 아니라 그냥 애굽의 지배하에 있는 것이 정말 어려웠고 힘들었지만, 그래서 부르짖는 자가 있기도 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광야에 들어갈 때마다 무엇을 회상했습니까? 애굽에서 살 때의 모습을 회상했어요. 이 말은 이 생활에 너무나 익숙해져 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의 고통을 당하고 지배하에 있지만 부르짖지 않았던 것은 이 생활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데 잘못된 걸 생각하지 않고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타락함이 있지만 그 타락함을 모르는 그러한 시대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익숙해져 버리면 그렇습니다.
세상에 익숙해져 버리면 하나님을 잊게 되고요. 마치 그냥 세상에 익숙해져 있는 나의 삶이 그냥 본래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삶이야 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고 더 많은 것에 감사할 수 있고 더 많은 삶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그냥 잊어버리고 그냥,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게 전부지 라고 하는 자포자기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잘못된 것을 인식조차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 가운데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태어날 아이를 나실인으로 약속을 합니다. 이는 한 아이에게 하는 약속이 아니에요. 이 아이를 나실인으로 구분하라, 구별된 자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 전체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들이 부르짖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선물로 주며 무엇을 나타냅니까? 너희는 구별된 자다라는 거였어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이 아이를 통해서 구원을 이루기를 원하셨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구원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셨습니다. 그래서 아이를 통해 말씀하시는 게 무엇이냐면, 저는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너희는 하나님께 구별된 백성이야 라는 것. 마치 삼손을 예비하시면서 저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너희는 구별된 사람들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우리는 구별된 자들입니다. 세상 속에서 구별된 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요, 세상과 그리고 우리가 같이 동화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을 연출해 주셨어요. 그러한 상황을 만들어 주셨어요. 완전히 구별된 생활이 이루어지면 너무 감사하겠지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 같이 동화되면서 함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게 만드셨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구별된 사람들이야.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그 구별되어진 삶, 구별되어진 모습 가운데에서 구별된 자의 모습을 갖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요즘에는 여러분, 인식 자체가 너무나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거룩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기준과 지금의 기준은 많이 타협이 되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절대 타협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바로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 그리고 내 안에 양심에 의해서 구별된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지, 하나님께서 포도주를 입에 대지 말고 부정한 것을 먹지 말고 삭도를 대지 말라라는 기준을 주었던 것처럼 어쩌면 우리에게는 우리 양심에 거룩한 사람은 이러한 사람이야, 또 어떤 상황에 있을 때 구별된 사람은 이렇게 해야지 라고 하는 분명한 기준이 있고 속삭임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때 나는 구별된 사람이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익숙해지지 마십시오. 우리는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그 사랑을 누리고 있는 자녀들입니다. 그러니 그 사랑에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렇게 찬양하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구별된 자들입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에 익숙해져서 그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죄악된 백성이 아니라 그 우리에게 펼쳐진 세상 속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구별되어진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나실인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 구별되어진 모습, 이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존귀한 자녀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큰 사랑으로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매일매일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만 이루오며 하나님의 소망 안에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하고 복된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크신 사랑과 능력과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